전완에 있는 완요골근이 많이 동원됩니다. 이두에서 전완으로 이어지는 강력한 팔뚝을 원한다면 안녕하세요, 트리거입니다. 오늘은 많고 많은 이두 운동 중 초중급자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이두 운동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기본이 되는 이두 운동으로 경량 원판을 통해 디테일한 무게 조절이 가능해 점진적 과부하 적용에 최적의 운동입니다. 또 치팅을 활용하여 강제 반복과 강제 네거티브도 가능해 정말 끝까지 털 수 있는 바벨컬. 지금 바벨컬이 땡긴다면 구독과 좋아요. 나. 바벨컬 같은 양손 운동의 경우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에 힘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왼쪽에 비해 오른팔이 더 굵어지기 쉽습니다. 그러므로 양팔의 균형을 생각한다면 한팔 운동인 얼터네이팅 덤벨 컬이 답입니다. 친업하면 등 운동이 떠오르지만 웬만한 이두 운동보다 높은 이두근 활성도를 보여줍니다. 등과 함께 이두까지 친업과 undergrip lat pull을 마다할 이유는 없습니다. 등 운동할 때 풀업과 chin-up을 주기적으로 바꿔 진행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인클라인 덤벨 컬은 이두 운동 중 장두가 가장 많이 스트레칭된 상태에서 진행되는 운동으로 장두의 강력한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강력한 자극이 끌린다면 인클라인 덤벨 컬 추천합니다. 해머컬은 전완 운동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전완에 있는 완요골근이 많이 동원됩니다. 이두에서 전완으로 이어지는 강력한 팔뚝을 원한다면 해머컬이 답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 구독과 나.